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함께한 것은 우리 서산 대산 지역에 있는 석유화학 산업과 관련된 이 위기 문제를 어떻게 타개해야 될 것인가라는 데 공통된 의견으로 그런 자리가 마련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산 지역에 있는 석유화학 산업단지는 서산으로 본다면 서산의 심장, 엔진이라고 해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우리 서산을 이끌어가는 중심축이 되기도 하고 모든 부분에 있어서 서산 발전에 핵이 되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서산시장인 저뿐만 아니라 18만 우리 서산시민 모두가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동안 지역경제를 견인하고 국가 발전에 이바지하고 국가에 매년 5조 이상의 국세를 납부하고 지방세도 한 1% 정도의 기여를 하면서 지역이나 국가로부터 아주 효자 역할을 충실히 해왔다라고 저는 자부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 석유화학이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중국이나 중동의 공급 과잉, 여러 가지 고환율 등등이 복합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원인으로 인해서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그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서 HVO, SAF 등등 탄소 중립, CCU 여러 가지의 길을 모색하고 있습니다만 그런 부분들은 이제 한 부분에 불과하고 근본적인 이 위기를 타개하기 위한 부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기업 나름대로도 체질 개선을 하고 업종 전환을 꾀하는 여러 가지 다각적인 노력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부분은 자체적인 노력과 지방자치단체의 노력만으로 해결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이제는 국가가 나서야 할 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모든 부분에 있어서 열악한 환경을 가지고 지금까지 발전을 또 성장을 거듭해 왔다라고 하는 그 자체만으로도 정부나 국가로부터는 정말 잘했다 등 두드려 줘야 되고 앞으로 더 잘해라고 하면서 지원과 또 협력과 성원과 이 당근을 아끼지 않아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제 이런 위기에 처했을 때 정부나 국가가 나서서 조금만 도움을 준다면 다시 재기하고 더 발전과 성장의 가도를 달려나갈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기업들이 바로 서산 지역에 있는 기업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글로벌 기업으로서의 손색 없는 이 기업들이 다시 이 위기를 딛고 훌륭하게 더 앞으로 더 가일층 속도감 있게 나아갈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정부가 나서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산업위기 대응 지역으로 이렇게 선제적으로 지정을 해주는 것이 저는 마땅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큰 기업이 흔들린다면 작은 기업들은 더 이상 살아날 수 없는 구조로 돼 있기 때문에 이 석유화학 위기를 벗어나도록 하게 해야 된다는 것은 우리 모두의 숙명된 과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이 똑같은 공감대를 가지고 산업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이런 길을 만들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말씀드리면서 인사 말씀으로 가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